근데 왜 그 이혼을 빨리 하셨어요?
보니까 아, 아닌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아닌 것 같아 사람이.
예? 어.
이거하고 살아봐야 비전도 없고 나 에, 에, 딸 데리고 나 나와버렸어요.
어. 사장님 어떻게 김밥 하시게 됐어요?
다리 내 가정 파탄 나고 난 뒤에
어, 왜요, 사장님?
바람
헛바람이 뭐야?
어, 사람이 뭐라 그러노, 뜬구름 잡는 거.
뜬구름 잡는 바람이 불었어요?
음.
예를 들어서 뭐요?
예를 들어서 바로 나는 가고 난 뒤 뒤통수에 대놔놓고 내가 뭐라는 줄 알아.
어.
넌 적십자 후원자 아니잖아.
어! 야! 야! 와! 왜 재혼할 생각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시장 나와가지고 여기서 김밥 장사하는데 누가 나 어떤 남자가 나한테 달라붙겠어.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아유, 이 영상을 통해서 남친 구한다고.
응.
<laughs>
<laughs> 내 통장 까지 이리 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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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통장 깎게. 이리 와.
자, <laughs> 농담 아니야? 진짜야? 와, 사장님 화끈해, 화끈해. 여자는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나는 삼십육 년간 김밥을 팔아 적십자 후원자가 되었다는 것을 당당하게 보여줍니다. 음자스는 지난 영상에서 김밥의 최고봉이 된 여자의 자영업 스토리를 영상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김밥 장사를 할 수밖에 없었던 삶의 고단함이 지금의 행복을 얻게 되었다는 여자의 자영업 스토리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사장님 어떻게 김밥 하시게 됐어요?
다리
여러 가지가 있는데.
김밥 장사 시작한 게 내 가정 파탄 나고 난 뒤에
예. 어, 왜요, 사장님?
그 우리 애기 아버지가 애기 아버지가 난 내 인생에 그 이게 참 김밥 장사는 안 할 줄 알았는데 참 음, 그랬어.
예. 예. 음.
위자료 양육비를 안 주니 내가 위자료 양육비 따라 음, 못 받았으니까 안양 안양에서 있었는데 그 나쁜 놈이 돈을 안 주는 거야.
예, 뭐라고요? 이제 양육비를 안 줬어요? 어. 예.
신호 퇴직해버리고.
어. 옛날 그러면은 이혼하신 남편분이 아내 그 직원이었어요?
음, 그놈이 위자료 양육비를 안 주고 나를 이래가지고 자식이랑 먹고 살아야 돼.
어. 예.
딸 하나 데리고. 그래가 나와가지고 우리 딸이 지금 서른여섯, 서른다섯인가?
어. 네네.
그 돌을, 돌 안 됐을 때 요 장사 시작한 거야.
예, 손님. 야.
세월이 가버린 거야.
야.
예. 손님 몇 개 드릴까요? 두 개. 카드, 카드가 몇 개? 두 개. 예, 괜찮습니다. 예.
어쩌면 이렇게 손님들도 멋쟁이만 보세요.
그러니까 손님 이제 너무 멋쟁이.
<laughs> 사장님 보기야. 왜냐 사장님이 화끈하게 생겼잖아.
응. 어? 응.
사장님이 화끈하게 생겼어요. 예, 예, 화끈하게 잘해주시고.
화끈하지?
그래서 전 남편분이 안장이었어요.
어, 수사.
어,
어, 근데 이미 그게 들어옵니다. 헛바람이 들어요.
예?
헛바람이.
무슨 바람이요?
헛바람.
헛바람이 뭐야?
어, 사람이 뭐라 그러노, 뜬구름 잡는 거.
뜬구름 잡는 바람이 불었어요?
음.
예를 들어서 뭐요?
예를 들어서, 어, 그때 이제 바닷모래가 있고, 바닷모래가 있고, 바닷모래가 있고, 강모래가 있는 거야.
어? 바닷모래. 예, 예.
강모래는 건물을 지어놓으면 삭지 않는데 바닷모래는 짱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 그러니까 이제 강모래를, 섬진강에 있는 강모래를 파가, 저기 파가지고 자기가 왜 그때 한창 이제 평촌 아파트, 일산, 그 다음에 저기 뭐야 또 어디였어.
응. 그렇죠. 어. 예.
그런데 지으면서 그거를 이제 채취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팔겠다고, 그 모래 사업을 하겠다고 그 사표를 던지는 거야.
음. 저, 그, 그만하고?
음, 음, 음. 그거 있었으면 지금 연금 나오고 룰루랄라.
예, 예.
그러다가 이제 그거를 이제 다, 다 팔아먹었지.
아,
다 날려버리는 게 그건 뜬구름 잡는 거지.
어, 그러면은, 그, 그만두고서 그거 한다고 옮긴 거예요?
어, 옮겨가지고 다 망해버렸어.
그거 다, 아이고.
망하고 헛바람이 든 거지. 그래서 내가 헛바람이 들었다 그러잖아.
아, 그거 한다고 그만뒀구나.
응, 응. 자기 직장을 계속 다녔으면은 이런 일은 없었지. 내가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내가 너무너무 고생을 한 거야.
다니면서나 하지. 아유.
삼십 년.
일단 일하는 게 얼마나 좋은 건데, 그 직업이.
어, 그렇지.
사장님, 근데 왜 그 이혼을 빨리 하셨어요?
보니까 아, 아닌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아닌 것 같아, 사람이.
예? 어,
이거하고 살아봐야 비전도 없고, 나, 에, 에, 딸 데리고 나 나와버렸어요.
어,
어, 근데 양육비도 못 받고 위자료도 못 받고 그랬지.
어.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 와가지고 하, 우리 딸을 업고 시장에 어, 그래도 뭐 할 돈이 없잖아. 미천이 없잖아, 내가.
딸 한 명이에요?
응, 딸 하나. 그리고 먹고 살려니까 일단 이거는 김밥은 오늘 투자를 했다 그러면 오늘 저녁이면 다 돈이 나오잖아.
아, 그렇죠. 이거 같은 경우는. 예, 즉시, 즉시, 예, 그렇죠.
음, 이 같은 경우는 재고가 없고 하니까. 어. 그래서 선택한 게 김밥 장사예요.
아유, 잘하셨네, 사장님.
하다 보니까 세월이 이래 가서 나 누구한테도 얘기 안 했는데 유도를 해가지고 내가 넘어갔네.
예. <laughs>
나 절대 안 넘어가는데.
아, 이 인고의 세월.
예, 예.
이게 값진, 예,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삼십 대에도 김밥 장사, 사십 대도 김밥 장사, 오십 대도, 육십 대도.
그렇죠. 김밥 장사.
과연 내가 칠십 대까지 내가 김밥 장사를 할 수 있을까나.
아유, 해야죠.
어, 나는 그래서 그게 참 내가 지금 막 그래.
<laughs>
그래 되면 내가 죽을 때 너무 나는 억울할 것 같아.
예.
어, 내가 하고 싶은 거, 가, 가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놀고 싶은 거. 자, 난 잠, 우리 아파트에 나오면 새벽 정확하게 네 시에 나와요.
아파트 네 시에 나오세요?
늦, 어, 세 시 반에도 나오고, 세 시 반에, 세 시 반.
그럼, 그럼 몇 시에 일어나요, 몇 시에? 세 시 반 일어나요? 몇 시에 주무시는데요?
음, 어.
그러니까는 뭐 한 아홉 시 반, 아홉 시 반에는 자야 돼요.
어.
세상 없어도. 잠이 와. 지금도 오늘 일을 많이 했더니 졸리네. 그래가지고 그 새벽에 나오면 우리 아파트에 다른 집은 다 불이 꺼져 있어.
그렇죠. 그때는 뭐,
그래가 나오면 나는 아, 저 불, 이, 이 시간에 잠자는 사람 참 좋겠다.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
응, 어, 어, 어.
그리고 가족 네 명이 왜 아들, 딸, 엄마, 아빠 네 명이 왜 사, 집에서 삼겹살 구워가 우리 아파트에 올라가면 그 냄새가 나면 참 행복하구나.
예. 이야.
점심시간, 저녁 시간에 올라가면 참 행복하겠구나.
사장님 그렇게 가정을 사랑하면서 왜 재혼할 생각은 없었어요?
난 그래 한번 못 해봐서. 이 시장 나와가지고 여기서 김밥 장사하는데 누가 나, 어떤 남자가 나한테 달라붙겠어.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아유, 이 영상을 통해서 <laughs> 남친 구한다고.
응.
<laughs>
<laughs> 알아, 알았어.
아니, 모르는 일이야, 이거. <laughs> 사장님 돈 잘 벌고 건강하시는데.
<laughs> 근데, 근데 그거 해야지. 돈, <laughs> 돈 많고 명 짧은 사람.
어? <laughs> 돈 많고 명자, 명 짧은 남자? <laughs> 사장님, 사장님.
<laughs> 어?
돈 많은 거는, 예? 다 사람 노력으로 되는데, 명 짧은 거는 인간 사람 노력으로 안 돼.
어. 어, 근데 그 저기 뭐야 그 상대방도 상대방도 역시 그런 걸 원하는 것 같아서 안, 하, 안 한다.
<laughs> 예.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사장님.
어, 그래서 안 한다.
<laughs> 혹시 사장님.
내 명을 단축할 필요는 없지 않나.
아, 그렇죠.
어, 그래서 그냥 지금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
<laughs> 제가 볼 때 사장님, 은행에 적금, 저금해놓은 돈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이 당당함이라든가 어디에서 말투가 없, 가진 게 없으면 안 나와.
그렇죠. 그렇지. 내가 볼 때, <laughs> 내가 볼 때 사장님, 내가 볼 때 사장님 거- 은행에 현찰 십억 원 있을 것 같아요.
안 나와. 예. 안 나와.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나, 나 통장 국민은행 농협 다 브이아이피야.
아, 브이아이피야?
그럼 다. 그 다음 내 얘기해줄까? 내 통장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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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는 매달 적십자 후원자야.
오!
내 통장 깎게. 그 다음에 환경단체.
이야. 어.
지금 한 사, 오 년째 지금 이만 원씩 매달 나는 기부자를 내고 있어.
와, 이만, 이야.
내 통장 깎게.
이야, 멋쟁이야, 멋쟁이.
그럼 기부하는 거야. 벌어가지고.
기부하는 거야.
그럼.
그렇지.
그러니까 당당하지. 어디 가서 누가 그래도 야 까불지 마.
그렇죠. 당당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넌 대한적십자사에 너는 후원자 아니잖아. 나는 후원자야.
이야, 예,
연말이 되면은 수, 적십자 수첩에다가 후원자님 감사합니다.
예.
적십자 총재가 나한테 보내줘. 카드 보내줘. 달마다 후원자님 후원해 주신 돈으로 어느 어느 가정에 이걸 도와주고 다 온다.
이야, 이야.
문자 온다.
사장님은 이 시대에, 사장님은 이 시대의 진정한 부자야.
보여줄까? 그럼 그게 부자지.
이야, 진정한 부자야. 그럼요.
수억 있고 그런 거 안 하는 그게 부자야? 내 통장 깎게 내 이거는 정말 아유 씨, 내 진짜 말을 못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laughs>
돈 없으면 절대로 당당하지가 않는 거야. 어디가 기죽는 거야.
그럼요, 그럼요. 제가 볼 때 사장님한테 에너지가 넘치는 게 그게 있어. 일에 대한 것과 그리고 자기 자부심.
그럼. 그리고 김밥도 난 자신 있어. 어느 누가 나는 달라붙어도 나는 야 이것도 아, 그 사람 너무 그렇게 하면은 내가 너무 시건방지니까 그런 얘기 못 하는데 까불지 마라 그래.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예. 그럼. 예. 예. <laughs>
까불지 마라 그래. 누가 나는 내 앞에서만 우리 집에 새벽에 새벽 골프 가는 여자들 골프 가면서 김밥 사러 와.
예. 예.
많아. 우리 당. 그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멋있게 하, 골프에 있고 이래가 온다. 그런데 나는 우리 김밥을 팔아주니까 너무 감사해.
예. 어, 어, 어.
감사한데 가끔가다 진상 손님 가끔가다 어 있잖아.
가끔가다 진상품 있죠. 예, 예. 예.
어디든지 다 있어.
있죠. 예, 예.
이까지 김밥을 가지고 무슨 떼돈을 번다고 푼돈 우습게 보지 마라 그래.
오, 그렇지. 예.
그러는데 난 그랬을 때 바로 나는 가고 난 뒤 뒤통수에 대놔놓고 내가 뭐라는 줄 알아.
예, 예. 어.
넌 적십자 후원자 아니잖아.
어, 야! 야! 와, 사장님.
그, 그게 있으니까 내가 사는 거지.
야, 그렇죠.
그건 내 마음속으로 하는 거야.
와, 진짜 홈런이다, 홈런.
어, 그럼. 내 마음속으로 한다. 내 사람 듣는 데는 안 하지.
야. 야, 사장님 진짜 홈런 친다.
나 통장 깎아.
예.
내 통장 깎지. 이리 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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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통장 깎게. 이리 와.
자, <laughs> 농담 아니야? 진짜야? 와, 사장님 화끈해, 화끈해. 이야. 사장님 진짜 이렇게 멋쟁이 처음 봤어요, 진짜.
이리 와봐.
사장님 멋있네. 야, 와, 통장이 왜 이렇게 많아요, 사장님?
아니, 이 통장에 내가 마 다 있어. 이 간단하게 내가 아니 아니 농협 거 내가 보여.
통장이 지금, 와, 그 돈보다 통장이 더 많네.
아, 농, 농협을 보여줘야 되는 농협에 아 이게 이번에 이 브이아이피 이래가지고 아 계속 브이아이피 그랬는데 이번에 그걸 해버려서 매달 내가 낸 걸 보여주려 그랬거든.
농협, 어, 브이아이피, 어, 예, 예, 어, 예, 예, 어,
나는 통장을 탁 이 농협에 내 통장이 몇 개고 몇 번째고 오십일 개째잖아 이번 어, 어제 그제 그랬는데 지금도 농협에 이거 돈 얼마 있나 봐라.
오십, 아, 이렇게, 오십일 개째 통장이, 어,
잔고가
어, 이거 얼마야? 이게, 어, 아, 나 숫자가 너무 <laughs> 길어가지고, 씨.
얼마 있나 잔고가.
<laughs>
아니 이거 보여주는 잔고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매달 저기 이십 일마다 매달 이십 일마다 적십자 후원금이 빠져나간 거 그걸 내가 보여주려고 이게 바꿔져 버렸잖아.
예, 예. 어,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기는 해요. 환경단체는 두 구자 매달 내는 거 이만 원이고 적십자는 대한적십자는 삼만 원.
어, 어, 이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 이 유천로 회장인데 다들 나는 까불지 마.
어,
다 웃, 다 까불지 마.
이야,
너희들은 다 내가 그거는 내 행복인 거야. 내 행복이고 내 그거 뭐야 내 만족, 만족, 내 만족, 내 만족.
와, 그렇죠. 상이 행복이지. 와, 따봉김밥 화이팅! <laughs> 예, 그렇죠.
그리고 내가 얼마나 행복한 줄 알아요.
일하면서, 예,
그거 내는 그 순간 내 통장을 보면서 하, 난 참, 나 참 내가 내 자신한테는 참 김순식이 참 훌륭하다, 훌륭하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면서 사는 거야.
자기 자신을 이뻐하는 거야.
내가 어디 가서 난 그리고 나는 시장실에 가더라도 구청장님 만나러 가더라도 누구를 만나러 가더라도 나는 당당하다, 당당하다.
음, 음, 음,
내가 기죽을 게 뭐가 있나.
어, 예, 예, 예.
근데 저기 서민 갑부라는 그거는 거짓말이죠.
아,
누구나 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세상이 시끄럽잖아요. 어지럽고 이런데 그냥 그래도 그거 잘 극복하시고, 예, 그냥 절대 바깥에 나가지 말라니까 백신이 개발될 때까지 뭐 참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예,
누구나 다 기다리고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예, 화이팅!